따단! Hello everyone! Good to see you again! Welcome back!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토익 강사 조정현입니다. 뭔가 상큼 발랄한 모습으로 다시 짜잔 여러분들 앞에 나타났습니다. 왜 상큼 발랄하다고 이야기를 먼저 앞에서 말씀을 드리냐면은 지금 준비해 놓은 이 교재가 굉장히 좀 상큼하지 않으세요? 그쵸? 네. 한 달 만에 토익 600 탈출하기. 잘 안 보이신다고요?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보이시죠? 네, 한 달 만에 600 탈출해 드릴 수 있게 만들어 드리는 교재입니다. 토익 천일문 600 Finish라는 제목이 보이고요. 김기훈, 권녹실, 조정현. 어? 제 이름이 있네요. 조정현? 네. 그래서 저자 직강 강의로 특별히 야심차게 준비를 한 기본 강좌입니다. 기본서 강좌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 강좌를 가지고 어떻게 커리큘럼을 꾸려 나갈지에 대해서 짤막하게 오리엔테이션을 통해서 좀 ice breaking 해보도록 할게요. 와우, 제 얼굴이네요. 반갑네요. 그죠? 네, 이렇게 다부진 각오로 프로필 사진을 촬영을 한 사진입니다. 자, 이 사진은요, 여러분들이 인물 검색을 해보시면 여러분들도 개인적으로 다 보실 수 있는 그런 사진입니다. 네, 그래서 제 영어 이름도 나와 있죠. 로라죠. 영어로 토익으로도 놀아드릴 수 있는 <laughs> 네, 조정현 강사입니다. 기억해 주시고요. 저자 직강, 요령이 아닌 전략으로. 요령은 뭘까요? 트릭? 뭔가 좀 트릭이라고 하면 약간 뭔가 좀 끌리죠? 달콤하죠? 하지만 오래 갈지는 못해요. 그죠? 그래서 요령이 아닌 전략으로. 전략은 strategy 정도로 해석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전술에 관련되어서도 strategy, 네, 전략이 반드시 있어야지 전쟁에서도 승리를 하듯이 이 토익을 전쟁으로 대비를 한다면, 비유를 한다면 여러분들이 정말 제대로 된 전략을 가지고 strategy를 가지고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이젠 더 이상 정말 토익은 단순한 요령이냐 아니면 단순한 기술만으로는 절대로 절대로 좋은 점수를 계속해서 받으실 수가 없다는 거를 아시고 계실 거예요. 아직 시험을 안 봐보셨던 분들은 봐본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들으셨겠지만 와, 요즘 토익은 옛날 토익 같지가 않아. 너무 어려워. 야, 내가 한 2년 만에 다시 토익 점수 갱신을 하려고 시험을 봤는데 200점이 떨어졌어. <laughs> 막 이렇게 좌절하는 그런 말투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죠? 네. 그래서 이젠 전략적으로 접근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토익을 다시 시작하실 때 아무래도 다시 시작하려고 하면 부담감도 있고 좀 공포스럽죠. 무섭죠. 떨리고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예. 그렇기 때문에 저와 함께 이 강좌를 통해서 기본기를 좀 야심차게 활발하게 진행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600점 달성을 위한 맞춤 교재이고요. 그리고 맞춤 강의입니다. 지금 뭔가 오프닝 할 때부터 느낌이 오시겠지만 왠지 이번 강의는 그렇게 막 딱딱하고 막 지루할 것 같지 않은 그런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죠? 네.
그 다음 점진적인 단계별 학습으로 집중력이 2배, 효율은 몇 배? 4배, 2배수가 되었어요. 네. 혼자 하면 집중력도 바닥나기 쉽고 그리고 효율도 그만큼 떨어지기가 쉽습니다. 근데 함께 제가 잘 가이드를 잡아드리면 여러분들 집중해서 쭉 따라오시기만 해도요. 집중력이 높아지는 만큼 오랫동안 기억에 남겠죠. 그리고 뭔가 기출문제에 근거하여서 최신 빈출 어휘라든지 빈출 문장들 자꾸 접근을 하다 보면 효율이 당연히 2배수 이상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자, 문법과 어휘 실력 향상에 집중을 한 교재이고 강좌입니다. 600점 이상을 원하시는 분들, 아, 나는 적어도 600점은 넘었으면 좋겠다. 이런 목표를 가지시고 계신 분들은 문법 기본기를 정말 제대로 닦으셔야 되겠습니다. 네, 문법 그리고 어휘 실력 이런 거 반드시 기본으로 깔고 가셔야 돼요. 문법이라고 하면 파트 5에 대한 RC 파트가 되겠죠. 그리고 어휘도 마찬가지. 전반적인 모든 토익에 나오는 파트에서 빈출이 되는 어휘들 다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갖고 계셔야지 원하시는 600점 이상을 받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LC가요. 최신 기출을 쭉 보면 아시겠지만 이게 점점 더 어려워지거든요. 그래서 dictation을 하면서 shadowing을 하면서 자꾸 반복적으로 들어보면서 그렇게 훈련을 하셔야 돼요. LC는 더 이상 쉽지 않습니다. 더 어려워요. 예, 그래서 LC 파트의 집중 훈련으로 일정 수준 이상의 점수를 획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초반에 강좌를 시작하시기 전에는 토익의 파트 1에서도 사진 묘사 문제도 잘 안 들리는 것 같아요. 이러셨던 분들이요. 강의를 중반까지 들으시고 나면 오, 이제 좀 큰 덩어리로 잘 들리는데 이렇게 되실 겁니다. 자, 그 다음 초보 토익커가 어려워하는 RC의 단계별 학습 구성. RC라고 하면 뭔가 굉장히 마음의 부담감이 굉장히 많이 쌓입니다. 왜냐하면 모르는 단어들, 모르는 문법 구조들이 너무나도 많고 너무나도 길어지고, 그죠? 그 다음 RC7 같은 경우에, Part 7 같은 경우에는 지문도 엄청 길어지고 여기에 딸려있는 문제도 막 많거든요. 그래서 어려워하시는데 그래도 RC의 단계별로 처음에는 지문을 좀 짧게 접하고 점점 점점 늘려갑니다. 예, 그리고 Part 5에서도 점점 점점 수준을 늘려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점진적으로 RC 파트의 점수도 향상시킬 수 있게 만들어 드립니다. 자, 그 다음 Part 7의 독해 훈련도 뒷부분에서 함께 다루게 될 거고요. 자, 누구를 위한 것인가? For whom? 네, 제가 이렇게 목표를 정해봤어요. 600점을 목표로 하는 분, 앞서서도 말씀드렸고 교재에도 토익 천일문 600 finish 이렇게 적혀 있잖아요. 토익 시험의 특징과 유형에 대해서 익숙하지 않은 분, 한 번쯤 들어는 봤고 토익을 해야는 되는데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토익 점수가 아예 없거나 500점 미만인 분들, 네, 토익은 요즘 다 갖고 계시죠, 점수를. 네. 그리고 500점 미만이면 쓸 수가 없죠. 네, 그래서 반드시 600점 이상은 반드시 가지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600점 먼저 찍고 그 다음에 단계별로 600, 700, 800, 900, 990 만점까지 향해 가셔야 되겠죠. 그 다음 30일 만에 토익의 기본기를 정말 꼼꼼하게 다질 수가 있습니다. 꼼꼼하면서 지루하지 않게 생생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익이나 영어의 기초가 부족한 학습자. 비단 토익만 준비하시는 분들 뿐 아니라요. 토익의 기본기를 다시 다지고 싶으신 분들, 아, 영어라는 것을 다시 좀 접하고 싶다. 근데 학원 가기에도 조금 애매하고 너무 바쁘고 그리고 내가 좀 잠이 많고 <laughs> 그러신 분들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실 필요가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 이 강좌를 들어주시면 아주 좋은 효과를 얻으실 수가 있겠죠. 자, grammar 그리고 vocabulary, listening 이렇게 크게 먼저 적어봤습니다. 문법, 어휘, 듣기 이거든요. 그래서 600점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은 문법, vocabulary, 어휘, listening, 청해 얘네들 세 개는 반드시 탄탄하게 가지고 가셔야 돼요. 얘네들을 어떻게 이 교재와 이 강좌에서 녹여낼 거냐면 두둥, dictation. 네, 교재를 따라가면 아시겠지만 중간중간에 기출이 될 수 있는 유형의 문장들을 들려주긴 들려주는데 빈칸을 막 뚫어놨어요. 네, 그래서 dictation을 하게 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들으셔야 되는 부분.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dictation을 하면서 그동안에 잘 못 들었던 그런 문법 구조라든지 어휘들을 다시 꼼꼼하게 들을 수 있는 훈련을 하게 해줍니다. 자, 그렇다면 reading은요? 라고 질문하실 수 있겠죠. reading은 600점 정도 목표를 하신다면 reading의 전체 파트의 전체 모든 지문들을 다 맞으실 필요는 없겠죠. 네, 그 중에서 기본적인 질문 형태라든지 아니면 지문 유형이 어떤 것들이 나오는구나를 파악을 하시고 이런 지문의 유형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접근해서 풀면 되는구나라는 전략을 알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주 큰 부담감은 갖고 계실 필요가 없어요. 네, 그냥 그래 다시 시작하는 거야 라는 다부진 결의를 가지고 제 사진처럼 <laughs> 네, 그렇게 임해주시면 된다는 거죠. 자, 강좌를 어떻게 구성을 하는지도 살짝 볼게요. 겹치는 부분도 있지만 한번 봐주세요. 각 챕터마다 품사, 기초문법, 사항 정리. 예. 토익 왕초보도, 그러니까 영어의 왕초보도 이해 가능한 설명. 누가 해준다? 제가 해드립니다. <laughs> 믿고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점진적으로 수준을 높여나가는 단계별 학습 구성을 만들어 놨습니다. LC가 됐든 RC가 됐든 점차적으로 학습 구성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파트 7의 독해 훈련을 통한 점수 플러스 알파 부분 뒷부분에, 교재 뒷부분에 쭉 모아놨다고 했고요. 그 다음 중간중간에 미니 테스트가 있어요. 근데 미니 테스트는 이 30일 과정 scheduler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커리큘럼대로 갈 건데요. 뒷부분에 쫙 모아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 미니 테스트 부분을 여러분들이 제가 시간을 드릴 때 자율적으로 풀어보시고 그 다음 기출에 근거해서 제가 추가 설명이 필요한 부분을 더 전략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는 부분을 뒷부분 강의를 통해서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니 테스트를 풀면서 점검도 가능합니다. 실전의 유형에 좀 적응을 하실 필요가 있잖아요. 자율적으로도. 자, 그렇게 하면 여러분이 원하시는 목표에 달성하실 수가 있겠다. 기본기도 닦고 토익 목표 점수 600점 이상 따고, 그죠? 자, 그래서 30일 완성 scheduler를 보시면요. 이와 같이 day 1부터 day 30까지 나옵니다. 그죠? 30일 만에 이 교재 한 권을 통해서 토익의 기본기를 닦을 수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영어의 기본기를 다시금 내가 장착할 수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와, 괜찮네요. 그죠? 네, 그래서 강의를 쭉 저와 함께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미니 테스트는 이 부분부터 시작이 되거든요. 교재에는 중간중간에 미니 테스트가 끼어져 있는데 먼저 푸실 필요 없고요. 그냥 제가 강의하는 순서대로 쭉 따라와 주시면서 문법 개념 정리하면서 그 다음 맨 마지막에 미니 테스트를 자율적으로 풀어보신 시간 가지신 다음에 저와 함께 전략적으로 들어가겠다라는 겁니다. scheduler를 근거로 해서 우리는 곧바로 lecture 1 첫 번째 강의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